안녕하세요. DK메디칼 시스템과 함께하는 날씨와 건강입니다. 오늘은 SNU 서울병원의 한도환 원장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활동을 즐기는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몸에 무리가 오는 경우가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특히 무릎의 경우 가장 사용이 많은 관절 부위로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심해지면 인공관절 치환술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한데요. 무릎의 통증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 또 다른 원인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무릎 관절염은 60대 이상 연령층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입니다. 노화로 인해 연골과 뼈가 닳는 퇴행성 변화로 관절막, 주변 인대 등의 손상을 일으켜서 통증과 기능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특히 신체 하중의 상당 부분을 부담하고 있는 무릎 관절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치하면 무릎이 아파서 오래 걷기 힘들고 계단을 오르내리기 어려워지면서 보행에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심한 경우에는 다리가 O자 형태로 변형이 되어 병원 방문조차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은데요. 또한 그뿐만 아니라 관절 변형으로 인하여 허리를 비롯한 다른 신체 부위 질환까지 통증이 생길 수 있어 조기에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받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사용이 가장 많은 관절 부위다 보니 무릎 연골이 닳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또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네요. 그렇다면 치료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관절염이 많이 진행되어 더 이상 좋아질 수 없다고 판단이 될 때에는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됩니다. 닳아버린 연골과 뼈를 약 9mm 정도 제거하고 금속 합금과 강화 플라스틱으로 관절을 만들어주는 것인데요. 수명은 15에서 20년 정도로 60세 이후 환자에게 적합한 수술입니다. 사실 역사가 오래된 수술이지만 최근 수혈을 최소화하는 무수혈 수술 및 다각적인 통증 조절로 재활이 빨라지고 회복도 빨라졌습니다. 수술 후 약 2주 정도면 지팡이 없이 보행이 가능하여 장기간 누워있어서 생기는 합병증 발생 위험을 낮춰서 고령 환자에게도 부담이 적어졌습니다.
네, 의술의 발달이 이렇게까지나 진행이 됐네요. 인공관절도 내 본래 관절처럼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수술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회복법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방식으로 이뤄지나요?
인공관절은 빨리 걷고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수술입니다. 이를 위해 미국, 유럽 등 많은 나라에서 연구를 통해 수술 후 회복 증진 프로그램이라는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습니다. 수술, 간호, 마취 모든 부분에서 유기적으로 환자의 회복을 돕도록 하는 것이 취지인데요. 통증 조절은 물론 금식을 최소화하고 저체온증을 방지하는 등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고 빠른 회복에 최적화된 상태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리하여 회복 기간에 근력 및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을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활이 힘든 것이 아니라 편하게 잘 된다고 환자분들로부터 느껴지면서부터 환자의 회복은 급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네, 처음 인터뷰를 진행했을 때만 해도 뚜렷한 대안이 없어서 운동을 줄여야 하나 무릎 연골을 아껴 써야 하나 고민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인공관절이라는 뚜렷한 대안이 있는 만큼 고민이 있으시다면 병원을 찾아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건강 박유라였습니다.